지금 감정 잡지 마시고. 김준호 씨. 김준호 씨.
동구 너 지금 너 생각하지 마.
쟤 이제 소리 지른다.
아, 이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동구 생각하지 마.
아, 이거
자, 준비. 시작.
왜?
이거 BGM 막 깔아주면 안 돼? 트와일라이트. 올드보이나 봄날은 간다.
오, 유지태 형, 지태 형. 와, 눈물 벌써 맺었어.
헤어져.
내가 잘할게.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지태 형! 지태 형! 갚을게요. 지태 형! 갚는다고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저, 떼주죠.
개새야.
아, 지태 형! 안 돼! 나 나온다. 나 나온다.
오, 뭐야?
나 나온다.
동구 울었어요?
왜?
윤동구 씨 1등.
벌써? 제가 나 어떡해. 지태 형! 갚을게요. 지태 형! 갚는다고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저, 떼주죠.
오, 데프콘 씨 2등.
2등, 나 2등. 나 2등. 지태 형! 2등. 아, 안 돼, 안 돼. 아, 준호 형 몰라. 안 돼. 명훈아, 넌 안 되겠다. 안 돼, 태현이 안 돼.
나랑 해먹을래?
가위바위보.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지태 형. 준호 형을 만나가지고.
그대를 만나고.
너 왔어, 이제 거의. 수철아! 태현이 형! 태현이 형, 수철아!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지? 어디, 어디?
예, 흘렀어요. 흘렀어요.
흐른다!
흘렀어요. 흘렀어요. 흘렀어요.
아, 1박 2일.
자,
너무 망가졌어. 이거 까먹으면 나올 거 아니야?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